사랑하는 성도님 안녕하십니까? 신앙요결 정창현 목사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많은 하루를 보내셨지요. 하나님께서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싱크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몇 년 전에 서울 시내가 도로 꺼지는 일명의 싱크홀 현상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지금 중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싱크홀 현상이 일어난다고 신문과 또 여러 가지 매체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떤 주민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파트 앞에 도로 지반이 그렇게 내려앉아서 정말 적잖이 놀랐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한 어느 도로에서는 웅덩이 속으로 자동차와 도로 잔디밭이 그렇게 함몰이 되어 갔다고 연일 매스컴에서 난리가 난 것을 기억을 합니다. 과학자들은 가뭄으로 지하수가 고갈되어 지표가 지탱할 힘을 잃었을 때 혹은 무리한 확장 공사로 인해서 지반이 물에 씻겨 내려갈 때 이 싱크홀 현상이 일어난다고 말을 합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땅속으로 꺼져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현재 딛고 있는 땅조차 안전한지 의심스러워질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따지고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싱크홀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는 땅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러기에 그 위에 차를 세워두고 도로를 닦고 그리고 높은 건물을 짓습니다. 더 높이, 더 크게 짓기 위해서 경쟁을 합니다. 그러나 안심하고 있는 동안 땅속 어딘가에 있는 수맥이 통과하는 곳에 공간이 생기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 되어갑니다. 지금 안전하다고 해서 내일 또 안전하리라는 보장이 없는 것입니다. 평안을 느끼면서도 불안을 떨쳐버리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참된 평안을 누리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은 현재의 평안한 삶에 만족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의 평안함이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현재의 평안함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 하나님의 의중에서 진노의 채찍이 준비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평안한 상황만 보고 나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사야서 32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나의 현재의 삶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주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려고 하고 계십니까? 히브리서 11장 27절에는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새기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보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면 오늘의 어려움이 기쁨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샬롬.